친구들 안녕! 브레인컬러와 함께하는 똑똑 선생님이에요. 똑똑똑. 우리 친구들 거기 예쁘게 지금 앉아있나요? 자, 지금은 무슨 계절이에요? 봄봄봄봄 봄이었어요. 우와, 지금은 봄이에요. 우리 친구들 엄마 손잡고 봄나들이를 한번 갔다 오세요. 자, 오늘 친구들과 함께 선생님과 예쁜 색깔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선생님은 지금 색깔 애벌레 그림 종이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예쁘게 준비해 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점토가 있죠. 무슨 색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그런데 색깔이 3개밖에 없네. 나는 색깔을 더 많이 쓰고 싶은데. 이 세 가지 색깔 가지고 다른 색깔을 어떻게 구하지? 자, 선생님이 오늘 그 비밀을 알려줄 거예요. 자, 빨간색과 파란색이 만나면 무슨 색이 될까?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이 색깔을 섞어서 여러 가지 색깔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먼저 한번 우리 애벌레 그림 종이를 한번 보세요. 애벌레가 어떻게 기어갔죠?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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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우리 애벌레가 새잎을 먹고 싶나 봐요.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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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삭삭삭삭. 아, 맛있어. 자, 우리 애벌레한테 근데 보니까 우리 애벌레 색깔이 없어요, 하나. 이걸 완성해줘야겠죠. 자, 여기 보니까 빨간색도 있고, 오, 이 색깔이 무슨 색깔이었지? 테두리를 보세요. 이거 무슨 색깔일까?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보라색. 그런데 난 지금 보라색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보라색을 만들 수 있을까? 우리 같이 한번 선생님이랑 보라색을 만들려면 무슨 색과 무슨 색을 섞어야 될지 한번 해볼까요? 자, 얘하고 얘를 섞어야 되나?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섞어야 되나? 자, 근데 힌트가 있네요. 여기에 무슨 색깔? 빨간색. 여기 무슨 색깔 있어요? 파란색. 이 두 가지를 섞으면 혹시 요 색이 될까? 한번 해봐야지. 빨간색을 반을 뚝 띄어서, 자, 그 다음에 파란색. 과연 보라색이 나올까요? 자, 두 색깔을 합쳐볼 거예요. 드디어 드디어 볼까요? 짜잔! 와, 무슨 색깔이 됐어요? 보라색. 보라색이 됐어요. 우와, 신기하다. 자, 무슨 색과 무슨 색을 섞었더니 보라색이 나왔어요? 맞아요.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었더니 보라색이 됐어요. 자, 우리 이제 이 보라색을 애벌레한테 옷을 입혀줘야지. 애벌레야, 추웠지? 내가 보라색 옷을 예쁘게 입혀줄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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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예쁜 보라색이 완성이 됐어요. 아, 우리 애벌레가 예쁜 보라색 옷을 입었어요. 자, 하나 완성! 자, 이제 두 번째 거 볼까요?
여기 보니까 이 친구가 지금 무슨 색깔이에요? 초록색인데 옷을 안 입고 있어요. 추울 텐데. 여기 초록색이 있나? 없네요. 어떻게 초록색을 만들까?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 아까 힌트가 있다 그랬는데 찾았어요? 맞아요. 또 어떡해요, 우리 친구들. 노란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네요. 우리 친구를 한번 섞어볼까요? 자, 이 친구를 섞어보면 정말 초록색이 될지, 정말 초록색이 될까? 자, 준비 합쳤어요. 자, 이제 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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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헉! 정말 초록색이 나왔나? 자, 짜잔! 우와, 어때요? 초록색이 됐죠? 와, 신기하다 정말. 우리 친구들, 그럼 초록색 옷을 입혀주세요. 자, 저리 우리 애벌레가 너무 좋아한다. 애벌레야, 추웠지? 너한테 초록색 옷을 예쁘게 입혀줄게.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콕콕콕콕콕콕콕콕. 자, 짜잔! 남걸 소개를 한번 합쳐볼까요? 정말 주황색이 될지. 자, 다시 한번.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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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물락. 자, 짠! 짜잔! 이렇게 됐어요. 우리 마지막 애벌레 친구한테도 주황색의 옷을 입혀줄 거예요.
우와, 마지막 친구도 예쁜 주황색 옷을 입었어요. 우리 같이 친구들 완성됐나요? 같이 보여줘 볼까요? 짜잔! 우와, 애벌레들이 다 예쁜 옷을 입었어요. 헉, 아까는 분명히 세 가지 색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밖에 없었는데 색깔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와, 우리 꿈틀꿈틀 애벌레가 나들이 할 준비가 되었대요. 애벌레야, 우리 밖에 나가서 놀까? 그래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나가서 우리 바깥 공기 쐬어요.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I am not edu.